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죄와 병과 환난의 문제들. 그래요. 우리 인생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있어요. 문제도 있는데 또 아프지 않은 사람이 또 있나요? 거의 다 이곳저곳 말하지 않았지만은 다 아프지 않은 사람이 많을 거예요. 아픈 사람이 더 많죠. 그렇죠? 그래요. 머리에서 발끝까지 중환병에 있는 사람, 질병으로 허덕이고 입원하고 병원에서 수술하는 사람, 갖가지 여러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인간과 고난의 관계는 몸과 그림자와 같습니다. 고난의 관계는 무엇과 같다? 우리 몸과 그림자와 같습니다. 많고 작은 차이는 있지만 고난을 당하지 않은 사람은 아담 이후 한 사람도 없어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우리에게 수고하고 땀 흘리고 해산의 고통을 주고 또한 질병의 문제도 찾아오고, 그 전에 에덴 동산에서 살았을 때 선악과를 따먹지 않을 때는 질병도 없었고 고통도 수고 땀도 없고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는 축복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근데 아담 이후에 한 사람도 고난당하지 않은 사람 없고 질병에 허덕이지 않은 사람 없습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께서 고난당하는 인류를 구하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를 위해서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줄 믿습니다. 고난 중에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옮겨주신 고난이 있고 그렇지 않은 고난이 있습니다. 죄와 병과 환난의 문제들 중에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대속하신 고난이 있습니다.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죄와 저주, 질병과 죽음의 고난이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죄를 대속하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어요. 죄를 해결해 줌으로 화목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생의 의미와 목적을 또한 찾게 하셨습니다. 아멘. 또한 좌절, 공포, 불안, 절망에서 해방되어 예수 안에서 우리는 자유함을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자유를 진리 안에서 자유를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처럼 우리가 이 자유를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자유를 주셨습니다. 이 자유를 끝까지 자손 대대로